씨엘씨의 카페모카입니다.
여러분, 노래가 듣고 싶은 거예요? 우리 목소리가 듣고 싶은 거예요?
둘 다요. 둘 다.
난 둘 다.
난 둘 다.
난 둘 다.
아, 그래요? 그럼 중간으로 해야겠다. 할게요.
그래요.
이 노래 긴장, 이 노래 긴장돼요.
All my ladies call me dream like Queen Bee. 깜찍하게 때론 도도하게 we're 씨엘씨. Here we go.
아하, 아하, 아하.
Here we go, yeah.
아하.
One, two, three, get nasty.
골목길로 돌아서 첫 번째 건물로 요즘 며칠 전부터 갑자기 나타났어 boy. 텀블러 가득 채워준 커피를 건네준 너 혹시 너도 말해줘 boy.
커피 한 잔의 여유 널 보러 오는 이유. Girl, 기집애들 소문내게 마스터.
골목 카페 저녁 여섯 시 네가 있는 그때 웃을 때 해는 네가 다 보이는 그대.
내가 자주 와서 날 알고 있진 않을까. 주문을 안 해도 내가 말 안 해도 맞춰봐 뭘 고를지. 주세요. 휘핑크림 없이 모카 주세요.
래퍼.
초코 시럽은 다 넣고
모카 주세요.
네 전화번호도 주문을 안 해도 내가 말 안 해도 맞춰봐 뭘 고를지.
널 보면 더 울려대 내 맘에 진동돼. 사랑은 투셔츠 강한 커피보다 지독해.
요즘 밤에 잠이 안 오 카페인 때문에.
생각해 말도 안 돼.
유진다. 집에 가기 싫은데 이제는 문 닫을 때 기집애들 소문내 그만 stop.
골목 카페 저녁 여섯 시 네가 있는 그때 웃을 때 해는 네가 다 보이는 그대.
내가 자주 와서 날 알고 있진 않을까.
주문을 안 해도 내가 말 안 해도 맞춰봐 뭘 고를지. 주세요.
휘핑크림 없이 한 잔
카페 모카 주세요. 초코 시럽은 다 넣고 카페 모카 주세요.
네 전화번호도 주문을 안 해도 내가 말 안 해도 맞춰봐 뭘 고를지.
가사 아는 분이 계시네? 진짜 신기하다. One, two, three, go!
이 카페 너만한 알바 없이 사람 노도 해방에서 파파라치 what a good choice. 여기 사장님 널 뽑았으니 커피는 다 팔았지. 패션 언제쯤 할까 계산대 앞에서 네 마음이 말까 갈까 말까 고백할까 말까 카페에서 네 맘은 호신한
카페 저녁 여섯 시 네가 있는 그때 웃을 때 헤어난 네가 다 보이는 그대.
날 알고 있진 않을까. 주문을 안 해도 내가 말 안 해도 맞춰봐 뭘 고를지. 주세요. 휘핑크림 없이 한 잔 카페 모카 주세요. 초코 시럽은 더 많고
카페 모카 주세요. 네 전화번호도 주문을 안 해도 내가 말 안 해도 맞춰봐 뭘 고를지.